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 아, 오늘도 십 종 한번 올려봤습니다. 오늘은 종자성 우수한 것과 이제 초보자를 위한 난초 저렴한 가격과 같이 해서 올려보고요. 어, 오늘 시작해 볼까요? 일 번의 중합중투 두 촉입니다. 변이 아주 까랑까랑한 변에 중합중투, 신화도 아주 잘 들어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그런대로 좋습니다. 변과 무늬 아주 좋고요. 일 번의 두 촉 중합중투 이렇게. 이 번의 서반중투입니다. 서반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고요. 변이 아담한 변에 완전히 까닥지 변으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꽃 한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산채 그대로인데 벌브만 상해서 망가진 거 외에, 어, 산채 그대로입니다. 출발, 산채 출발 그대로죠. 벌브만, 썩은 벌브만 제거한 그대로고요. 아, 이게 서반중투, 까닥지 서반중투 네 촉입니다. 신화 포함 네 촉이고요. 이거 압성호 변이 아주 좋습니다. 까닥지 변에 압성호 두 촉에 뿌리도 괜찮고요. 어, 자마 두 대 달려 있습니다. 동시에 이렇게 삼 번에 압성호, 사 번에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제가 직접 산채에서 키웠던 거고요. 지금 모촉을 제가 남겨놨다가 이제 산채 출발은 확실한데 모촉 한쪽 남겨놨다가 이번에 신화받아서 판매를 했습니다. 이게 종자 아주 우수한 종자고요. 이거 가져가신 분은 진짜 좋은 종자 뭐 구입하신 겁니다. 황색으로 황산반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고 완전히 자마가 신화가 아주 통통하게 단엽처럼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이거는 그 사-, 황산반에 비해서 저렴하게 올려놓은 편, 편입니다. 이것도 오 번에 삼 반 중투고요. 제가 종자성이 아주 우수해서 봄에 제가 판매를 하고 모촉 한쪽을 남겨놓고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 지금 신화가 이렇게 두 대 아주 화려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예, 이 모촉에서 뿌리가 하나도 없는 모촉에서 수태 감싸놓고 지금 신화 받은 상태인데 뿌리 전혀 없는 데서 지금 네 가닥 뿌리가 내렸고요. 신화도 이렇게 양쪽으로 두 축 내려서 아, 키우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모촉을, 모촉을 지금 뿌리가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거를 분주하셔도 되고요. 이쪽으로 신화가 뿌리가 잘 내려서 분주해서 수태 감싸놓으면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 번의 삼 반 중투입니다. 변종은 삼 반 중투. 육 번의 호피반입니다. 육 번의 호피반인데 저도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 호피반이 없어서 구입을 했는데 출처는 모르겠고요. 호피반 무늬가 좋아서 제가 어, 키우려고 구입했던 난초 육만 원에 구입을 했는데 그대로 올려봅니다. 호피반 무늬 진짜 아름답고요. 육 번의 호피반, 칠 번의 서반입니다. 서반, 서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신화가 약간 지금 신화가 지금 성장을 하면서 서반 무늬가 올라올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제 원래 서반이 중간에 있어야 되는데 잎 끝으로 서반 무늬가 남아 있어서 중간으로 이제 성장하면서 올라올 수도 있겠습니다. 이게 세 촉이고요. 어, 칠 번에 서반 두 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팔 번에 어, 반성호고요. 호문이 잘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산채 그대로고요. 벌분만 무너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아담한 변에 이렇게 호문이 반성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뿌리도 한 세 가닥 정도 있어서 아, 키우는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팔 번에 발성호고요. 이거는 구 번은 서반입니다. 이 서반문이 지금 약하지만 이렇게 남아있고요. 이렇게 살짝 남아있습니다. 이게 무너졌어요. 무너지고 지금 뿌리도 그런대로 세 가닥 있고요. 자마 달려 있어서 어, 키우는 데는 그렇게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 이 서반 구 번의 서반이고요. 십 변의 입변입니다. 진청의 입변이고 서성으로 올라오면서 변이 육질이 단단한 변의 어, 입변이고요. 이렇게 해서 구 번, 십 번은 세트로 나갑니다. 세트로 칠만 원. 이 십 번도 변이 까닥지가 있어서 아주 좋고요. 지금 현재 네 촉입니다.
이렇게 서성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진청으로 남는 종자 구 번, 십 번 두 개 합쳐서 제가 그냥 육만 원에 올리겠습니다. 칠만 원이 아니라 육만 원. 육만 원에 올리고요. 구 번, 십 번 초보자분들이 키우기는 아주 좋은 난초고요. 음, 구 번은 뿌리가 약간 부실합니다. 세 가닥이 있지만 그래도 배양하는 데는 신화가 달려있어서 자마가 달려있거든요. 지장 없을 것 같은데 뿌리가 이, 이상 받으셔가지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받아서 뿌리가 안 좋다 하실 분들은 구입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에 중압중투 가격 인하했고요. 중압중투 이런 종자 좋은 거 어디서 이 가격에 구입하기가 힘들 거예요. 이렇게 십육만 원입니다. 중압중투 변 좋은 중압중투 이 폭이 일 센티미터 나와요. 두 촉에 신화, 신화까지 합쳐서 두 촉입니다. 십구에서 신화가 육이고요. 아, 이 폭이 영 점 구에서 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게 십육만 원입니다. 일 번에. 제가 가격을 다 써놨어요. 자꾸 물어보시니까. 이번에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 아주 까닥지변에 입엽성으로 이렇게 다 서있죠. 서반중투 신화에도 서반중투 무늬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이거는 그냥 멀리서 찍어도 아주 변도 좋고 변도 우수하고 서반중투 무늬 아주 좋아서 굳이 확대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변이 아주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 작고 아, 이 길이 십이에서 이 폭이 영 점 육입니다. 이거 네 촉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이게 산채 그대로고요. 이게 서반중투 네 촉에 십에서 영 점 육, 십오만 원입니다. 서반중투 아주 좋아요. 그리고 삼 번에 압성호입니다. 압성호 뒷대는 조금 분주가 됐고요. 어, 이게 두 쪽에 양쪽으로 자마 튼튼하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 좋고요. 이렇게 압성으로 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삼 번에 압성호 두 쪽에 자마 두 대 십삼에서 영 점 육이고요. 십이만 원입니다. 삼 번에 십이만 원. 사 번에 황산반, 아주 무늬 좋은 황산반에다가 신화는 아주 단엽처럼 둥글둥글하니 잎발전도 많이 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좋고요. 뿌리 그런대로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 제가 손 소독했으니까 이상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도 황산무늬 아주 많이 남아 있고요. 이거는 황산반은 진짜 추천할 만한 종자고요. 사 번에 황산반 두 촉에 신화 하나, 십삼에 영 점 육, 십이만 원입니다. 오 번에 삼반 중투, 아, 이거는 종자가 아주 우수해서 제가 봄에 분주를 하고 모척, 모척 한 대 남겨놓고 뿌리도 없는 거를 한 촉 남겨놓고 제가 아, 수태로 감싸서 키웠던 난초입니다. 뿌리도 한 가닥이 없었어요. 그거를 지금 신화 두 대 받고 뿌리 네 가닥 내렸습니다. 뿌리 네 가닥 내려서 키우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고요. 제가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신화, 신화 이렇게 잘 들어 나옵니다. 그리고 모척이 지금 한쪽에 있는데 모척에는 뿌리 전혀 없고요. 뿌리 없어도 키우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신화에서 뿌리가 네 가닥 내렸기 때문에 이렇게 오 번에 삼 반 중투 두 쪽에 신화 하나, 십오에서 영 점 오, 이건 육만 원이고요. 변도 아주 좋습니다. 육 번에 아, 호피반입니다. 육 번에 호피반인데 저는 출처는 모르겠어요, 이게. 근데 우리 그 한국 춘란이라 해서 제가 호피반이 없어서 구입했던 난초인데 제가 육만 원에 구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육만 원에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호피반 육 번에 호피반 육만 원입니다. 두 촉에 뿌리 좋고요. 아, 칠 번에 서반, 서반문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서반문이 아주 좋고요. 모촉에도 약간 남아 있습니다. 육 번에, 어, 칠 번에 서반 두 쪽에 신화 하나, 십사에서 영 점 육, 서반 칠 번에 육만 원이고요. 팔 번에 발성호, 호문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확대시켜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 뿌리도 한 서너 가닥 되니까 키우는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산채 그대로고요. 팔 번에 발성호 두 촉에 아, 십에서 영 점 오입니다. 사만 원이고요. 팔 번에 사만 원. 구 번, 십 번. 구 번, 십 번. 구 번은 서반물이고요. 아, 많이 무너졌습니다. 무너지고 산채 그대로인데 지금 현재 자마한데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달려 있고 뿌리는 그런대로 몇 가닥 있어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서반 약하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서반 종자 아주 좋은 건데 무너져 가지고 그런 거고요.
구 번, 십 번 예, 진청이 입변입니다. 까닥지 입변이고요. 구 번, 십 번. 십 번은, 구 번은 한 촉이고 한 촉에 자마한 데 달렸고요. 십 번은 네 촉에 키가 구에서 이 폭이 영 점 칠 정도, 칠, 팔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구 번, 십 번 세트로 해서 칠만 원에 올렸습니다. 구 번, 십 번 칠만 원이고요. 일 번에 중합중투 두 쪽에 십육만 원, 십육만 원. 아주 변과 무늬 좋습니다. 이 번에 서반중투, 이거 추천할 만한 종자고요. 이거는 산채 그대로, 산채 총만 무너진 상태로 산채 그대로입니다. 이거는 이 번에 서반중투 네 촉 십오만 원. 삼 번에 압성호 두 촉에 자마 두 대, 아, 십이만 원. 사 번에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신화가 아주 단엽처럼 올라오고 있죠. 어, 황산반은 진짜 추천할 만한 종자고요. 황, 황산반은 가격이 꽤 나가죠. 네, 두 촉의 신화 하나에 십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오 번에 어, 삼반중투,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그 뿌리 없는 상태 모촉을 분주해서 수태에 감아서 제가 신화를 두 촉 받은 겁니다. 받아서 지금 뿌리가 네 가닥 나와 있고요. 아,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종자 우수한 종자고요. 오 번에 삼반중투 육만 원. 육 번에 호피반. 호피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호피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제가 호피반이 없어서 키우려고, 어, 구입했던 난초 육만 원입니다. 칠 번에 서반. 이렇게 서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칠 번에 서반 육만 원. 팔 번에, 어, 반성호 두 촉입니다. 팔 번에 사만 원. 구 번, 십 번. 구 번은 서반물이고요. 십 번은 까닥지 입변입니다. 이렇게 구 번, 십 번은 어, 묶음으로 세트로 해서 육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 종 올려봤고요. 아, 아침마다 열 시쯤에 올라가니까는 이제 가끔 가다 못 올릴 때도 있겠지만 될 수 있으면은 계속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